아이유, 태민, 슈가, 박보검. 공통점을 아시나요? 아, 일단, 일단 웃어.
잘 나가는 사람들.
일단 입가에 미소가.
음, 미소를 부르는 사람들.
<laughs> 바로 천구백구십삼 년에 태어난 닭띠스타들입니다. 정말 쟁쟁하죠. 우리 이럴 때 하는 말 있잖아요. 천구백구십삼 년에 무슨 일이 있었기에. 음, 그래서 오늘 옛날 잡지는 천구백구십삼 년으로 떠나봤습니다.
천구백구십삼 년 하면 그 패션에 있어서도 굉장히 화랑기가 막 시작됐던 시기, 명동에 막 메가 쇼핑몰이 들어서면서 외국계 브랜드도 많이 들어오고, 그래서 이때 제가 찾아보니까 레이디 경향이 신감각 선언을 했어요.
음. 음. 그쵸, 그쵸.
이게 신감각 선언 일 호가 시월 호인데,
아.
아, 서체도 바뀌었네요.
감각선.
네.
음.
신감각으로.
그래서 대체 <laughs> 첫 번째로 그러면 패션 실험을 어떻게 했는지 한번 들어가 볼까요?
음.
실험을 했어요?
어, 이런 이런 이렇게 해서
선언해, 선언했어,
오, 일 호.
음, 패션 실험.
선언했어.
이거예요? <laughs> 어, 이거부터 너무 웃긴데 어떡해.
진짜 실험적인데? 아, 이거 너무 웃긴데? 옆에 사진과 같은 장면이 몇 개 더 있다.
예고, 예고.
와, 궁금해, 궁금해.
와. 어, 이백, 이백삼 페이지 얼른 넘겨주세요.
신아, 이거 너무 웃기다.
짜잔.
어머.
와.
일단 이 과감하지 않습니까?
오, 굉장히 클로즈업 했네요.
음, 과감한 구도.
음.
와.
아, 바로 뒷장이에요? 바로 패션 실험 이인 거예요?
<laughs> 이 장면을 보면 의도는 뭔지 알 것 같죠?
아.
굉장히 뭔가 레퍼런스는 있었을 거예요. 굉장히 멋있는 남자들이 이렇게 쫙 들어서서 여배우를 손에 딱 이 분들이 대체 어디서 왔을까?
아. 어떡할 거야.
<laughs>
어, 죄송합니다. 모델분 되게 고생하셨을 텐데.
아, 너무 친근하신 뒤태다.
음.
예, 근데 이제 말을 좀 아껴야 하는 게 선배일 수도 있다.
아.
아.
어?
음.
난 이분 혹시 그분 아니세요? 그분이 아니세요?
그분, 그분인 것 같죠?
어, 적어도 두 남자만 더 있었으면.
그래서 이쪽 페이지에서는 노정의 씨의 약간 그 발랄한 이십 대 초반의 모습을 좀 많이 담았어요.
음.
그래서 토종이라는 표현을 썼더라고요.
오.
그래서 토종 한국 여인의 모습을 가졌다라고.
어.
그때 이 쌍꺼풀을 두고 굵게 쌍꺼풀이 있으면 서구형 미인이라고 표현을 하고, 또 쌍꺼풀이 없으면 서구화 되지 않은 토종 한국 여인의 모습이라고 좀 뭐, 네, 좀 판을 바뀐 표현을 쓰긴 했는데, 이렇게 과감한 모습이 나온가 하면 뒤에는 또 노정의 씨 본연의 모습.
맞아요. 맞아요. 기준이. 음. 전통적인. 음. 음.
아, 반전.
와. 어.
그 서편제가 워낙에 한국 영화 최초로 백만을 넘어섰던 영화라서 저도 고등학교 때 단체 관람을 했던 기억이 나요.
맞아요. 음. 단체 관람이요?
단체 관람 필수였어요.
오.
네네.
저희도 했어요.
단체 관람을요?
예. 응, 응.
아.
요즘은 안 하나?
저는 그냥 사적으로 보았습니다. <laughs>
음.
그 옛날 기사들 보면 이렇게 사적인 사진이 항상 이렇게 끼어 들어가 있어요.
사진이 많아요. 맞아요.
옛날 어렸을 때 사진이라던가.
음, 받아서,
뜬금없이.
예, 되게 쏠쏠한 재미인 것
음.
음.
같아요.
음.
요건 착착 넘어가면 좋을 것 같아요.
어머.
그 이승연 씨, 이승연
캬, 멋있다.
아.
씨가 그 이전에 미스코리아 미로 이제 데뷔를 하시고, 음, 그래서 하용수 베이직 의상을 입고 아,
음, 갓 활동하실 때네요, 그러면. 음. 아.
와, 오,
멋지죠? 이
와.
멋있다.
미니멀리즘과 보이시 레이어드, 각 장르별로 이렇게 화려하고 도발적인.
어. 이때 정말 예쁘셨네요.
음.
음.
이런 느낌? 중요한 아이템이 하나 있거든요.
어머! 아, 내가 아는 한 가지.
음.
아우, 저 알아요.
이덕진 씨 하면은 여기 뭐 황소고집이 로커라고 뽑긴 했는데 테리우스로 남아있잖아요.
그쵸.
우리 고등학교 때 우리 반에 이덕진 좋아하는 파, 그다음에 신성우 파.
음. 신성우. 아, 그쵸.
그래서 신성우파였어가지고 신성우님이라면 와 했을 텐데 약간 아 이거 좀 잘라야 돼.
양대. 저도 약간 신성우파. 음.
아니야, 테리우스의 이 대 계보가 있었단 말이에요.
어, 그쵸.
그래서 이 테리우스 하면 약간 요건이 좀 있어요.
맞아.
음, 머리가 길고,
일단 머리가 좀 길고 몸이 좀 가늘고
음.
음, 맞아.
길면서 뭔가 우수에 찬 얼굴.
우수. 이거 중요하죠. 우수.
그리고 약간 좀 반항기가 있다고 해야 되나?
맞아요. 음,
그런 느낌을 가진 이제 남자 스타가 나오면 무조건 테리우스. 근데 테리우스 하면 원래 애니메이션
음. 만화?
들장미 소녀 캔디의 예, 남자 주인공이었죠.
응. 어, 그분은 굉장히 이렇게 부드러운 남자셨는데.
어, 아닌데요?
<laughs> 아닌가요?
안소니와 테리우스. 안소니가 다정한
근데 왜?
음, 음.
남자.
어,
거기서도 이렇게 나뉘는, 취향이 나뉘는.
어.
막 학교에서 토론했잖아.
기악을 미화했어.
안소니냐 <laughs> 테리우스냐. 대부분 테리우스.
아, 이게 나쁜 남자에 끌리는구나.
<laughs> 대부분 캔. 예.
그러니까 나이 들면 안소니인데 그 당시에는 그냥
아, 맞아, 맞아.
예, 맞아요, 맞아요.
테리우스인 거야. 음.
캔디 캔디가 그 팔십삼 년도부터 일 년간 애니메이션으로 우리나라에 방영을 했었어요.
어, 맞아.
일요일 아침 여덟 시. 여덟 시에 그 만화를, 어, 눈이 번쩍 뜨이죠.
눈 떠서 보죠. 음.
아, 우린 일어났지.
<laughs>
예, 그러니까 어린이들의 그 늦잠
음.
어, 그쵸.
방지용이었던 것 같긴 해요.
TV 틀어야지.
그래서 예, 엄청난 인기를 끌었었고, 이게 방영 후에는 이제 캔디라는 약간 전형의 그런 캐릭터가 남은 거예요.
음,
맞아, 맞아.
맞아요.
온갖 고난과 어, 역경을 받아도 항상 웃고 긍정적인
대명사처럼. 음,
외,
음.
마음으로 <laughs>
외로워도 슬퍼도
봐도 <laughs> 나는
슬퍼도
나는 나누어.
단으로. 언니 왜 이렇게 트로트 같아?
그래?
아, 그래서 그, 그런 드라마들 김희선 씨가 나왔던 토마토.
우리가 불렀어?
어, 맞아요.
아, 맞아요. 정말 캔디형.
거의 트렌드 드라마의 여자 주인공 무조건 캔디형.
음, 음, 구십 년대 후반에 죠.
좀
음, 음.
아, 그쵸.
수수한, 어, 외모에 그다음 반대쪽에 이라이자가 나오잖아.
음, 맞아.
그쵸, 그쵸.
빌런.
아, 그 별은 내 가슴에가
응, 전형적인.
음,
거기 안재욱 씨가 테리우스 역할이었잖아요.
맞아요.
완전 캔디 그대로를 거의 리메이크
아, 원형이 있는.
아, 그러네요.
수준으로 원형, 원형 스토리였던 거예요.
아,
그래서 조미령 씨가 이라이자였고 박철 씨가 닐이었, 닐, 닐 아세요?
음,
닐.
이라이자의 오빠.
아.
캔디를 또 막 괴롭히면서 좋아하는 오빠가 있어요.
어, 어,
최진실 씨가 캔디, 그야말로 캔디였죠.
음.
어, 어.
엄청난 히트작이었잖아요. 그러니까 이 원형은 정말 지금도
고전은, 맞아. 먹히는.
고전이다.
먹히는.
음,
저 김은숙 작가 드라마에서도 여성 캐릭터가 대부분, 음,
김정은 씨.
음, 어, 파리, 파리의
캔디지, 캔디.
음,
연인들.
맞아.
맞아요.
대부분 캔디형 캐릭터예요.
음, 상속자들도 사실상 캔디형이었고, 음,
여자 주인공. 캔디죠. 예, 예. 굉장히 영향을 많이 끼친 미디어에, 여러 미디어에 영향을 끼친
음, 음,
그럼 고전에 대해 한번 얘기를 해봤고요. 그 말 나온
예.
음.
김에 그 안재욱 씨가 또 테리우스로 한 획을 긋습니다.
아, 그쵸.
근데 다른 테리우스들이 기, 뒷머리를 이렇게 길렀다면 안재욱 씨는 앞을 이렇게 내린 그 별은 내 가슴에서 톱스타 강민으로 나오면서 그 최근에 보니까 그 신성우 씨가 어제 원조 테리우스 입장에서 내가 뽑은 테리우스 이런 클립이 돌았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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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음. 어, 그래요?
근데 그 중에 보면
누구였을까?
아,
신성우가 꼽은 테리우스 일 위가 안재욱 씨. <laughs> 서로, 서로 테리우스라는 영광을 너에게 주는.
오, 오, 아,
<laughs> 서로 떠넘기기는 아니셨던 거죠?
그 외에도 또 빼놓을 수 없는 테리우스가 있잖아요.
음. 안정환. 아, 저는 안정환 가장 먼저 떠오르긴 했거든요.
아, 축구계 테리우스.
축구 이거.
예.
음.
그 이전에 그는 머리가 길면 삼손이라고 불렀거든요. <laughs> 팔십,
진짜 옛날 사람이다.
어,
팔십 년대, 구십 년대는 아시아의 삼손 하면 김주성 선수. <laughs> 이제 테리우스로 인해서 어, 이제 머리 길면 테리우스라고 불리는.
아, 네, 공감하면서도 슬프다. 이 슬픈 느낌.
어.
<laughs> 왜 내가 이걸 알고 있지?
그 이미지이긴 한데. <laughs>
가수 최용준 씨? 또 테리우스라고 불리기도
아, 최용, 아, 예.
최영주 씨?
했어요.
최용준 씨.
씨?
갈채?
어.
갈채.
음.
원,
아마, 난, 우리 때는 아마도 그건
아, 아마도.
아마도, 아마도, 예.
음, 그쵸.
목요일엔 비 이런 거 불렀던 그분.
음.
아, 예.
또 와이투케이?
와이투케이도 약간, 그쵸.
아, 그러네요. 근데 그때는 약간 테리우스의 그런 그게 있...
샤기컷인가요, 그냥?
이, 그쵸. <laughs> 어, 이런, 이런 느낌이 있어요.
와이투케이 언제 한번 가시죠.
와이투케이.
아, 좋습니다.
아우, 아, 좋아요, 좋아요.
네.
저희는 그 와이투케이 전국 팬클럽 회장을 보유하고 있는 삼 인조입니다. 또 하나가 뮤지컬 쪽에 또 테리우스들이 좀 몇 분 계세요.
어, 그쵸.
음,
그래서 박효신 씨도 보니까 캐릭터에 맞춰가지고 머리를 길렀던 시기가 있는데 그때 이제
음. 음.
음, 음.
테리우스기로 아름다웠던 미모가 절정에 달했던 시기로 기억되고 있고, 야다의 김다현 씨도
아, 그쵸.
아,
아, 야다.
뮤지컬계의 테리우스.
근데 머리만 기르고 약간 좀 비주얼이 되면
그래서
어,
테리우스네요?
아, 그럼요. 무조건 테리우스.
미소년 느낌이며.
그래서 뭐 예를 들어 임시완 씨도 머리 길렀던 적이 있는데 사진 기자들이 이제 옛날 사람들이다 보니까 무조건 테리우스 <laughs> 제목을 어, 머리만 길면 무조건 테리우스. 그래서 이 테리우스라는 이름을 약간 부끄러워하고 민망했던 시기가 있는데 최근에 보니까 아예 대놓고 테리우스 콘서트를
음.
어, 진짜요?
열었던 어, 포스터를 보고 깜짝 놀랐는데
진짜요? 어떤가요?
제대로네?
테리우스 특집이라고 해가지고 이제 원조 테리우스라고 불렸던 이덕진 씨랑 그다음에 심신 씨도 좀 머리가 짧긴 했는데 좀 뭐 길쭉한 만화 만찢남이라고 부르나 그런 캐릭터에 부합해서 멤버로
어. 아, 그쵸. 음, 음.
<laughs> 이 오빠들이
들어가셨고, 김세현 씨.
어,
부끄러움을 던지고.
그래서 네 분이 테리우스 <laughs> 특집이라고 아예 이렇게 포스터를 내걸고 공연을 하셨어요.
어.
아, 근데 되게, 아, 몰랐어요.
아,
보고 싶다. 보고 싶지 않아요?
음.
음, 이미, 이미 끝났어요.
테리우스들. 끝나,
음, 앵콜.
그러니까 이거 좀 앵콜 공연을 좀
되네요.
음, 다시.
해주시면 좋겠다. 네.
음.
이제 이런 민망함을 우리가 무릅쓰고 갈 수 있잖아요. 음.
네.
캔디머리하고 갈 수 있죠.
<laughs>
아닌가?
오늘 머리가 캔디머리라고 <laughs> 꽃 하나 달면 딱인데.
아, 맞아. 자꾸 나보고 캔이라고.
항상 웃, 웃고 긍정적인 캔디형 캐릭터였네.
그러네. 외로워도 슬퍼도 마감이 밀려도 팀장이 쪼아도 울지 않는.
어, 울지 않고.
음.
나는.
그래서 이렇게 테리우스라는 아름다운 얘기를 하니까 이렇게 마무리도 따뜻하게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음,
그쵸. 신감각선언 천구백구십삼 년 시월호를 이렇게 들여다봤는데요. 시대별로 사실 미모를 이렇게, 네, 용어들이 있어요.
지칭하는
아까 말한 삼손, 그다음에 요즘엔 만찢남, 네, 요즘은 또 얼굴 천재?
음. 만찢남. 아, 맞아. 차은우.
요런, 네, 얼, 얼천.
얼천, 얼천. 얼천.
<laughs> 왜 갑자기?
그것도 줄이더라고. <laughs> 얼천이라고.
네, 그래서 저희도 또 이렇게 얼굴 천재들을 모아서, 음, 할 수 있는 방송을 할 수 있는 날이 오겠죠? 그때까지 건강하게 안녕!